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유현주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장타 비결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과 함께 제가 라운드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 말로는 제가 유프로보다 팔씨름은 셀 것 같은데 <laughs> 주로 이제 왜 거리는 안 나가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이 뭘까 생각하다가 바로 이 헤드에 힘을 전달하는 거에 포인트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예. 음. 아. 예.
그래서 이 헤드 스피드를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
오늘 말씀드릴 팁은 바로 팔을 빨리 움직여라입니다.
어.
백스윙 하실 때 몸을 크게 돌리고 피니시 때 몸을 크게 돌려야 나는 멀리 갈 것이다 라고 보통 생각하세요.
예.
왜냐면 <laughs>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었어요, 오늘? <laughs>
왜냐하면 동작이 그만큼 크니까.
어. 아.
그러나 헤드 끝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몸이 최대한 가만히 고정이 되어주고 팔이 빨리 움직여줄 때 헤드 스피드는 늘어나거든요.
어.
몸이 물론 빨리 회전하셔도 좋지만 그러려면 팔이 그만큼 더 빨리 와야 돼요. 너무 어렵겠죠? 몸이 빠른데 팔은 더 빨라야 돼.
아.
아마추어 분들에게 너무 큰 과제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팁은 왔다 갔다 헤드를 느껴주세요.
음.
하체를 최대한 고정하시고 이런 식으로 헤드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체를 최대한 고정하고 헤드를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 꼬임이 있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자연스럽게 팔이 내려와 줄 거거든요.
어. 어.
손목을 움직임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팔 전체를 빠르게 휘두른다는 느낌에 집중하시면 분명 더 멀리 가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 건 아이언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음.
아이언으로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네.
우선 왼발을 앞으로 빼시고 오른발을 이렇게 뒤에 붙이신 후에 한 발만 쓰게 할 거예요. 다른 발은 아예 사용을 못하죠. 이렇게 되면 하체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연습 스윙을 하면 이렇게 하체를 움직일 수가 없는 연습 스윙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헤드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이게 코어 운동에 도움이 많이 돼서 연습하실 때 딱 균형 감각을 잡는 거를 본능적으로 익히게 하는 드릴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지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균형 잡기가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아이언은 아까 좀 바로 뒤편으로 빼는 방법을 선택했는데 드라이버는 조금 대각선 방향으로 다리를
아, 대각선으로 빠져도
어.
뻗으시고 지탱해 주십니다.
아.
그 이후에
오케이.
팔을 사용하는 느낌으로 연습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어.
아마추어 분들이 타석에 가면 이렇게 네모난 박스가 있기 때문에 가셔서 그냥 치시잖아요. 방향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네. <laughs> 맞아요.
그렇지만 코스에 이거 들고 나가실 건가요? <laughs> 들고 가실 거예요?
어.
아니시니까 방향을 서는 방법을 아셔야 되거든요.
어.
이제 같이 라운드 나가면 분명히 너무 good shot인데 아, 오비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근데 스탠스를 여기 보고 계세요. <laughs> 어쩔 수가 없잖아요.
아.
제가 평소에 드라이버 칠 때는 우선 저는 타겟을 3개를 설정을 해요. 연습장에 가면 보통 기둥이 이렇게 세워져 있죠.
네.
그러면 처음에는 중앙에 타겟을 보고 설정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습 스윙을 하고 공을 치고 그렇게 3개를 칩니다. 그리고 좌측에 타겟을 해서 3개를 치고 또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 3개를 쳐요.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장타에 욕심이 좀 나시다 보니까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시는 걸 제가 많이 보거든요. 이렇게 어깨에 힘이 가득 가지고 <laughs> 가득 힘이 들어가셔서 스윙을 하세요. 멀리 치시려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헤드가 빠르게 힘이 빠져서 가야 공은 멀리 가거든요. 이 팁을 항상 기억해 주시고 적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적용이 가능한 팁을 생각하려고 제가 많이 애썼습니다. <laughs> 여러분 필드에 나가서 그리고 연습장에서 많이 활용해 보시고 중요한 팁은 팔로스루에서 손목 돌리지 마세요.